사람은 누구나 다 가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고 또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그 가치를 매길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돈과 명예와 권세가 있으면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외모가 뛰어나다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학생의 경우 공부를 잘하면 가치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 세상에서는 가치를 가늠하는 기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람이 바라보는 기준이고 그래서 상대적입니다. 사실 사람의 가치를 정하는 기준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관점은 언제든지 왜곡되고 올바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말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큰 집에 다양한 종류의 그릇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그릇이 가장 가치 있는 그릇일까요? 금그릇? 아니면 나무그릇? 어느 것이 가치 있을까요? 금그릇과 나무그릇을 비교하면 금그릇이 더 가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가치 기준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 여러 종류의 그릇들이 그 쓰임에 따라서 두 가지로 분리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귀하게 쓰는 그릇이 있는가 하면 천하게 쓰는 그릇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인이 귀하게 쓰느냐 아니면 주인이 천하게 쓰느냐. 가치의 그릇의 종류가 아니라 주인의 쓰임에 따라서 그릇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릇의 가치는 주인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인이 귀하게 쓰는 그릇은 그것이 나무 그릇이라고 할지라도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금그릇이라고 할지라도 주인이 쓰지 않고 천하게 사용한다고 하면 그냥 천한 그릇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라고 하면서 귀하게 쓰임을 받은 사울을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울의 변화를 살펴보려면 주님께서 누구를 통해 사울을 변화시켰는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나니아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나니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우리가 간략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영적으로 아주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나니아는 다메섹에서 사는 주님의 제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도행전에는 이 사람 외에도 아나니아라고 하는 동일한 이름을 가진 사람이 두 명이 더 등장합니다. 오 장에 나오는 삽비라의 남편 아나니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도 바울이 잡혔을 때 그를 고소하는 대제사장의 이름이 또 아나니아였습니다. 이 세 사람은 이름은 똑같은데 하는 짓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오 장에 나오는 삽비라의 남편 아나니아는 초대교회 리더급이었지만은 욕심과 탐욕에 넘어가서 결국 성령을 속이다가 죽어버렸습니다. 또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자기가 열받으니까 율법대로 하지 않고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령할 정도로 전혀 영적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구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는 주님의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같은데 너무 다르죠. 이십이 장에서 바울이 예루살렘의 유대인들 앞에서 연설을 할 때 바로 이 아나니아를 언급하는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주님의 제자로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인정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도 칭찬을 들었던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아나니아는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아나니아라고 이름을 부르자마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 여기 있습니다. 바로 대답합니다. 주님이 환상 가운데 나타났는데도 전혀 놀라는 구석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일상적인 일이 벌어진 것처럼 그냥 바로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그가 평소에 늘 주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말씀, 물론 요즘에는 음성으로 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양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깨어있지 못하면, 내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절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나니아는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금방 알아차리고 아무런 꺼리낌 없이 주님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아나니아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오늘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사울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아무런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아나니아도 사울의 소문을 익히 들어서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저기 환상 가운데 있는 주님한테 항의합니다. 내가 소문을 들었는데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그런 무서운 사람입니다. 어떻게 내가 그 사람한테 갑니까? 혹시 내가 안수해가지고 그 사람이 난, 눈을 뜬다고 합시다. 그러면 또 나를 잡아 가둘지 나를 핍박할지 어떻게 압니까? 묻습니다. 아나니아도 두렵죠. 사울을 만난다. 그때 당시에 정말 죄인 중에 괴수였던 이 사울을 만난다고 하는 게 아나니아 입장에서도 힘들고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근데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울은 주님의 이름을 이방인들과 왕들과 유대인들 앞에서 가지고 갈 주님께서 택하신 주님의 그릇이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선택해서 이방 선교에, 이방에 나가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선택을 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더 이상 묻지도 따지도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아나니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사울이 회복이 됩니다. 사울의 회복은 두 가지 측면의 회복입니다. 첫 번째로는 영적으로 회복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아나니아는 일어나서 직가라고 부르는 거리에 있는 유다인의 지, 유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사울에게 안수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여기서 직가라는 것이 어떤 마을의 이름이 아닙니다. 우리 번역을 그렇게 해놔서 그런데 쉽게 말하면 직가는 곧은 길이라고 표현을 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에 곧은 길로 반드시 가서 가다 보면 거기에 유다의 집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직가라는 것은 어떤 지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찾아가서 사울에게 안수를 해서 시력을 회복시켜줍니다. 근데 주님은 가서 사울에게 안수해서 시력을 회복시켜주라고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목적을 아나니아는 덧붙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하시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시력을 회복시킨 목적이 뭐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려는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사울이 눈만 낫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아나니아는 알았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만이 그 힘들고 어렵고 고난스러운 이방에 나가서 그 정말 어려운 환경에 가서 주님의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고통 속에서 사람들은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야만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당신의 그릇으로 부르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목적은, 여러분들 나 자신을 회복시키는 목적이 뭐냐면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가 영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회복도 이루어집니다. 십팔, 십구 절에 보니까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나니아가 안수할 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과 같은 것이 벗겨집니다. 그리고 시력을 회복하고 그리고 나서 사울은 세례를 받습니다. 그 다음으로 한 일이 뭐냐? 음식을 먹고 힘을 얻는 일입니다. 그동안 사울은 삼 일 동안 예수를 만난 후에 삼 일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금식했다 이 말씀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안 먹은 게 아니라 엄청난 충격 때문에 깊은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느라 그랬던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세례도 받고 그리고 나서 음식을 먹고 힘을 얻을 때입니다. 육신적으로도 힘을 얻어야만 나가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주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주님의 그릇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그릇으로 선택받는 것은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지만 그 은혜에 대한 결과는 우리 인간의 믿음의 응답에 달려있다는 것을 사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믿음의 반응이 거기에 합쳐질 때만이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이 시작될 때, 지금 구 장까지 올 때까지 사도행전이 시작될 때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던 사울이라는 사람이 교회가 시작된 때로부터 사 년이 지난 주 삼십이 년경인 사도행전 구 장에 와서 비로소 사울이 회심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원래 교회 박해자였고 죄인 중에 괴수였던 바로 사울이 이제 사도행전의 주역으로 등장을 하는 시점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울과 이름이 동일한 구약 성경의 사울 왕이 있죠. 그는 베냐민 지파였고 오늘 본문의 사울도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그래서 사울도 그 사울 왕의 이름을 따서 사울로 그 부모님이 아마 지어줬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릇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위에 오른 후에 권력의 노예로 전락되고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한 당신의 새로운 그릇으로 다윗을 또 선택하게 하십니다. 그 전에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하나님께서 그 암흑의 시대인 사사시대의 말기에 영적 지도자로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제사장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사사로운 이익을 따라 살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대신해서 어린 사무엘을 당신의 그릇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영적 지도자였지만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전혀 못 알아들었고 어린 사무엘은 사무엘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은 은혜를 잊고서도 하나님의 그릇답게 살지 못했던 사울왕은 끔찍한 죽음으로 인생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의 그릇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던 엘리 제사장 역시 두 아들의 죽음과 또 그 충격으로 쓰러져 목이 부러져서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명에 충실했던 다윗 왕과 사무엘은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된 오늘 본문의 사울처럼 그들 역시 구약 성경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 시대를 위한 주님의 그릇으로 선택받은 성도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릇으로 선택을 하셨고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부름받은 그 목적을 잊어버리고 살고 하찮게 여기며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 하나님은 나에게 삶의 목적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고정된 게 아닙니다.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큰 것을 맡긴다고 하는 그런 말씀처럼 열심히 순종해서 하게 되면 잘했다고 칭찬하시면서 또 다른 사명을 주시고 그것을 또 열심히 하면 또 다른 사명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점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사울왕이나 엘리 제사장은 사명을 받은 사람들인데 비참한 인생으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 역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나 사무엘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 숨을 쉬고 있는 동안, 또 우리의 뇌가 아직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동안, 여러분 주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주님의 그릇답게 사명을 잘 감당하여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